여러분, 혹시 건강관리를 그냥 뭐 습관 정도로만 생각하시나요? 이게 만약에 음, 이십억 원 이상의 가치를 지닌 투자라면 어떠세요?
이십억이요? 와.
네, 노화 속도를 늦추는 게 어떻게 여러분의 돈과 삶을 지킬 수 있는지 오늘 저희가 받은 자료들 보면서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뭐, 나는 그냥 재밌게 살다 갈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많이들 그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자료를 보니까 어, 노화 관리를 좀 소홀히 했을 때 현실은 생각보다 음, 좀 무겁더라고요.
어떤 점이 구체적으로 나왔나요?
네, 예를 들어서 치매 발병 확률이 네 배, 또 누군가의 간병에 필요할 확률은 열 배나 증가하고요.
열 배요? 엄청나네요.
그렇죠. 그리고 예상되는 그 간병 비용만 해도 약 이십억 원에 달할 수 있다. 뭐 이런 분석이 있었어요. 이 숫자들이 와, 이게 오늘 우리가 좀 집중해 볼 부분입니다.
네, 여기서 잘 늙는다는 게 뭔지 좀 명확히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료에서도 나오지만 이게 뭐 그냥 주름 졌고 이런 미용적인 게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외모가 다는 아니죠.
네, 핵심은 기능 저하 없이 나이 드는 거. 그러니까 음, 마지막까지 스스로 걷고 먹고 또 생각하는 거. 이런 독립적인 생활 능력을 유지하는 게 진짜 중요한 거죠. 이게 바로 노후 삶의 질을 딱 결정 짓는 거거든요.
아, 기능 저하 없이 그게 핵심이군요. 그런데 의외로 이런 기능을 떨어뜨려서 노화를 확 앞당기는 것들이 되게 사소한 습관들이더라고요.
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었죠?
뭐 잠 부족한 거, 그리고 빵이나 흰밥처럼 단순당, 정제 곡물 많이 먹는 식사, 운동 부족, 아 특히 코어 근육 관리 안 하는 거요.
네, 코어 중요하죠.
그리고 자세, 뭐 구부정한 자세 같은 거요. 이런 것들이 서로 막 꼬리를 물고 안 좋은 순환을 만든다는 거죠.
정확합니다. 예를 들어 잠이 부족하면 어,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잖아요.
네네.
그러면 식욕 조절이 잘 안 돼서 폭식하기 쉽고요. 그럼 또 이런 식습관은 복부 비만이나 당뇨 위험 높이죠?
아, 연결되는군요.
네, 이게 또 뇌기능 저하랑 연결돼서 결국 치매 위험까지 높이는 뭐랄까 도미노 같은 연쇄 반응을 일으키는 거예요.
이야, 진짜 무서운 연결고리네요.
네, 한 자료에서는 특히 수면 부족이 염증 수치를 직접 높여서 노화 시계를 그냥 빨리 돌려버린다고 지적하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반대로 좋은 습관은 또 선순환을 만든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충분히 자면 스트레스가 줄고 또 꾸준히 운동하면 이게 단순히 칼로리 태우는 걸 넘어서요. 근육량 유지되고 대사 건강 좋아지고 심지어 뇌세포 성장까지 촉진한다는 결과도 있거든요.
오, 뇌세포 성장까지요?
네, 그리고 건강한 식단은 만성 염증을 줄여주니까 노화 속도 자체를 늦추는 거고요. 이게 바로 저속노화, 그러니까 노화 과정을 좀 의도적으로 늦추는 것의 핵심 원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저속 노화. 그럼 이걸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자료에서 나온 핵심 전략들 한번 보죠. 첫 번째는 역시 잠이네요. 최소 칠 시간 푹 자고 규칙적인 리듬.
맞아요. 특히 잠드는 시간, 깨는 시간, 이걸 일정하게 유지하는 규칙성이 중요하다고 강조돼요. 그래야 멜라토닌 같은 호르몬 분비가 안정되거든요.
아, 규칙성.
네, 이게 몸의 리듬을 안정시켜서 전반적인 회복력을 높이는 거죠. 그리고 이 회복력이 또 운동 효과랑도 바로 연결되고요. 운동 얘기도 참 인상 깊던데요.
그냥 구호가 아니라 구체적인 가이드라인도 있더라고요. 삼십 대는 유연성, 사십, 오십 대는 근력 강화, 육십 대 이후는 균형 감각 운동, 이걸 중심으로 하되 모든 연령대에서 코어 근육 단련은 필수라고요.
맞아요. 코어는 계속 나오네요.
네, 이게 단순 건강관리가 아니라 거의 뭐 백 배, 천 배의 보상으로 돌아오는 장기 투자다. 이렇게까지 표현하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식사법. 그 저속노화밥이라는 표현이 재밌었는데요.
아, 맞아요. 저속노화 밥.
네, 잡곡밥, 채소 듬뿍, 콩, 견과류, 생선, 올리브유 뭐 이런 걸 기본으로 하고 단순당이나 정제 곡물은 피하는 방식이죠. 근데 이게 흥미로운 게 약간 육십, 칠십 년대 한국 전통 집밥이랑 비슷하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 비유 진짜 재밌었어요. 가공식품이나 외식 별로 없던 시절 그 식단이 오히려 노화 방지에 좋았다니.
그렇죠. 마지막 네 번째는 마음 관리, 스트레스 조절하고 또 너무 쾌락만 쫓는 본능을 좀 다스리는 지혜가 필요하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네, 명상이나 마음챙김 같은 방법들도 구체적으로 나왔죠. 스트레스가 만성 염증 만들고 노화 빨리 오게 한다는 건 뭐 여러 연구에서 이미 확인된 거니까요.
네, 아 그리고 덧붙여서 피부 노화의 주범, 광노화도 빼놓을 수 없죠.
아, 햇볕.
네, 피부 노화의 팔십 퍼센트가 햇볕 때문이라고 하니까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 자외선 차단제 꾸준히 바르는 거, 이것도 중요하다고 자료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피부 건강이 그냥 외모 문제가 아니라 전신 건강의 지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런 개인적인 노력들이 모이면 사회적으로도 의미가 커져요. 자료 예측을 보면 이천사십 년대에는 수백만 명의 돌봄 필요 인구가 생긴다고 하잖아요.
네, 정말 큰 숫자죠.
이게 개별 가정을 넘어서 사회 전체에 엄청난 부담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각자가 건강을 챙기는 건 뭐 나랑 내 가족을 위한 거기도 하지만 우리 사회 전체의 미래 부담을 더는 아주 중요한 실천인 셈이죠.
와, 오늘 이야기 정말 중요한 메시지네요. 건강관리는 이십억 원 이상의 가치를 지닌 우리 인생 최고의 투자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죠.
오늘 저희가 살펴본 수면, 운동, 식사, 마음 관리 이 네 가지 기둥을 꾸준히 실천하면 정말 구십 세에도 활기차게 걷고 생각하고 웃을 수 있지 않을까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젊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오늘부터라도 건강이라는 아주 소중한 자산을 차곡차곡 쌓아나가시는 건 어떨까요?